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제가 최근 접한 사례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. 작년에 이제 유명했던 굉장히 선풍적인 어떤 트렌드가 좀 있었습니다. 그 트렌드에서 어떤 유명세를 얻은 대표님 한 분이 계셨어요. 이제 이분이 본인의 사업을 좀 확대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가 강해서 회사를 설립하고 또 본격적으로 투자 유치도 준비하시고 그렇게 해서 많이 아이알을 하셨던 회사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 회사 IR 자료를 보고 나서 거의 십 분도 되지 않아서 뭐 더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드랍을 했습니다. 뭐 다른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서인지 펀딩도 잘 되지 않은 것 같고요. 이유는 뭐 명백했습니다. 이제 투자 유치는 투자자들이 회사의 성장 어떤 모습, 그 방점을 두고 사업을 어떻게 일궈나갈 것인가, 그 계획을 사실 보고 베팅을 한다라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런 스킴에서 그 유명인 출신 대표님께서 사업을 진행하는 그 방향이 어떤 정상적인 스타트업의 성장 범주에서 굉장히 많이 벗어나 있었어요. 아니 이건 뭐 거의 개인 사업자 수준의 그런 방향성과 실행 계획을 제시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재밌는 게 그 IR 자료 자체는 퀄리티가 굉장히 높았거든요. 어디 전문 업체 뭐 맡겨서 만드신 건지 뭐 대기업 사업계획 수준에 준하는 그런 fancy해 보이는 그런 IR 자료였습니다. 근데 저는 뭐 그런 IR 자료 자체를 잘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나쁘게 이제 생각하지 않은데, 근데 이제 그 투자자들은 그 내용에 있어서 이 회사가 어떤 사업 방향성을 갖고 있는지, 또 그것을 어떻게 목표 달성하기 위해 실행 계획을 제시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중요시하다 보니까 이제 이 회사의 결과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았던 거죠. 제가 만약에 어, 이 회사의 기존 투자사 내지는 뭐 어, 이사회 멤버라서 뭐 여기 회사와 밀접하게 펀딩을 준비하는 입장이었다라고 한다면 제가 가장 먼저 했을 게 이 대표님과 긴밀한 대화를 좀 했을 것 같아요.